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아, 오늘은 앞에 줄은 신상품, 어, 뒷줄은 복습입니다. 뒷줄은 복습이고요. 어, 요즘에 그 경기가 이렇게 불투명하다 보니까 좀 가격적인 면에서 많이 그 출렁이고 있다는 생각인데요. 어, 그 전부터 뭐 우리가 여러 번 어려움을 많이 겪어왔잖아요. 그러면 또 다시 우리 그 민족의 우수성을 발휘해서 또 극복하고 또 어려워졌다 다시 극복하고 이런 걸 반복했잖아요. 음, 그럴 적마다 이렇게 생각했던 게, 어, 초저가, 어, 그리고 초고가, 그거는 경기하고 전혀 무관하게 항상 잘 나가고 그러더라는 느낌을 받으며 살아왔는데요. 요즘에도 그래요. 뭐 오, 육만 원짜리 또 오만 원 이하짜리는 잘 나가요. 어, 그리고 오히려 또 좀 고가에 속한다는, 제가 생각하기에 좀 고가라고 생각했던 것들은 잘 나가요. 어, 그런데 중간 가는 그런 것들이 영 좀 애매한 거죠. 어, 요즘 같은 때는 좀 뭐 그렇고, 가령 뭐 오만 원 이하짜리는 뭐 아무리 저게도 에이 그 정도야 뭐 하고 이, 어, 쉽게 상처를 안 받고 잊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니까 그런지 모르겠고요. 음, 그리고 이제 또 초고가는 형편이 괜찮은 분들의 몫이라 그런지는 몰라도, 아, 이건 아마 역사가 계속되고 언제까지나 그렇게, 어, 초저가와 초고가는 항상 화랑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중가가 문제가 되는 거죠. 어, 그런 거를 앞으로 사시면서 여러분들도 잘 감안하시면은, 어, 삶의 지혜로 다가올 수 있을 겁니다. 아, 틀림없습니다. 그거는. 아, 각설하고요. 어, 가봅니다. 일 번은 사피인데요. 어, 우리나라 춘란계의 대부셨던 류중광 회장님이 애장하시던 사피랍니다. 구축도 이렇게 잘 남아있네요. 어, 우리 그 사피 중에서, 음, 이렇게 소멸이 안 되고 남아있는 게 흔치 않잖아요. 어, 아주 더 화려하게 나왔다가, 어, 신화쪽 보니까 좀 더 화려하게 나왔다가 요 정도 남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많이 남고요. 어, 그리고 입엽성이네요. 후육질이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어, 좀 더 요 친구가 세력을 받아가지고, 음, 요런 정도로 한 뭐 다섯 촉 정도 되면은, 어, 진짜 명품 같지 않을까요? 어, 그렇지만 시세가 없는, 요즘 사피도 역시 시세가 없는 축에 속하니까, 어, 그래도 우리 유중광 회장님 그 애장난이었던 거는 대우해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칠만 원 가겠습니다. 유중광 회장님 사피 칠만 원이고요. 음, 그리고 이 번은 서반입니다. 아, 색감 좋네요. 서반.
좋죠, 색감이. 음, 이것도 이제 올 신화가 많이 자라서, 어, 이렇게 자랐고 이렇게 남는 것 같으네요. 음, 구축은 뭐 이렇게 소멸이 되는 것 같고요. 아, 극황서반이에요. 극황서반. 음, 이 번 극황서반도 칠만 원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삼 번은 산반중투인데요. 소멸성인가 보네요. 아, 소멸 안 되면 좋겠다. 색감이 아주 묘한 게 좋으네요. 아주 이쁜 색감인데 또 이 친구도 소멸되고 뭐 요런 정도 남나 보네요. 어, 그러니까 꽃기대품이겠죠. 어, 꽃기대품. 아, 여기 무늬 소멸되고 남은 거 이렇게 보이시죠? 어, 산반중투. 아, 요 산반중투도 칠만 원 가겠습니다. 어, 그리고 사 번은 단엽이네요. 어, 너울 단엽? 그 너울 단엽이라는 이름 들어보셨나요? 여기 좀 약간 늘어지고 뭐 그런다는 뜻이겠죠. 어, 근데 이쪽을 보면은 서반이네요. 서반. 어, 서반 색감이 편해요. 어, 요렇게 나왔다가, 어, 소멸되는 건가 봐요. 어, 색감 묘한 게 좋으네요. 어, 그렇다면 여기에서도 색감을 감지하실 수 있나요? 아, 느껴지네요. 그죠? 어, 서반 단엽이네요. 서반 단엽. 그렇다면 이거, 아, 근데 서반에서 좋은 꽃 필까요? 여배로, 여배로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음, 이 친구는 꽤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음, 뭐 서반에서 무슨 꽃 피냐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음, 그럼 뭐 민출란에서 꽃 좋은 꽃 피는 건가요? 그래도 아무래도 이런 색감 느껴지는 게, 음, 좋은 꽃도 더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잎이 이렇다면은, 음, 색두 기대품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과장된 표현이겠죠. 음, 그건 뭐 각자 이렇게 내 난이면은, 아, 나 색두 기대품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남의 난이면은 그냥 에이 뭐 이럴 수도 있어요. 우리 뭐 분위기가 그렇잖아요. 남의 난은 다 시원치 않고 내 난이 좋다는 그런 풍조가 언제부턴가 만연돼 있어요. 음, 그거부터 우리 좀 고쳤으면 좋겠어요. 남의 난 좋은 거 인정하고, 어, 좀 객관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으면은 오히려 난 하시는 분들한테 더 정감이 가고 그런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내 난은 최고고 남의 난은 아니라고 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좀 그래서 난이 싫다는 분들도 계셔요. 우리가 한번쯤 각성해 볼 얘기 아닌가 싶고요. 음, 요 서반 단엽, 어, 이십만 원 갈게요. 그리고 이제 복습이죠. 좀 빨리 갑니다. 육 번은 서반. 어, 색감이 더 좋아졌네요, 지난번보다. 어, 서반 지난번에 사만 원 했었나요? 그럼 삼만 원 해야 되나? 아닌데. <laughs> 어, 삼만 원 가지요 뭐. 아, 참. 그리고 산반. 지난번에 오만 원 말씀드렸었는데, 지난번에 요걸 꼼꼼하게 안, 안 보느라고 그냥 그랬는데, 요 초상엽이 아주 인상적이지 않나요? 지난번에 오만 원 말씀드렸는데, 아, 그대로 오만 원 가지요. 오만 원짜리는 충분할 것 같은 산반입니다. 어, 이렇게 바짝 웃고 요렇게 무늬가 좀 이쁘게 남아있는 요 산반 오만 원은 가져야 돼요. 그죠? 어, 칠 번 오만 원이고요. 팔 번은 진동사피죠. 진동사피 십삼만 원. 비싼가요? <laughs> 연락 한 번도 없으셨어요. 그러면 어느, 얼마까지 내려가면 불날까요, 전화? 어, 십삼만 원이었으니까 일단 십만 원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안 나갈지도 모르지만 금방 나갈지도 모릅니다. 어, 그건 뭐 서로 뭐 약속하고 하는 거 아니니까 일단 십만 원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어, 그리고 입변 극황중투 지난번에 십오만 원 말씀드렸었는데 키가 조금 더 작으면 더 좋을까요? 아, 참. 색감 좋고 잎 좋고, 야, 뭐 하기사 시절이 그러니까 일단 이것도 십삼만 원으로 내려와 보죠. 어, 구 번 극황중투 십삼만 원이고요. 다음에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천종입니다. 천종무지. 아, 진짜 천종무지 무지 맞네요. 아, 아 참. 하여간 뭐 그래도 꾸준히 인기 있고요. 어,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것 중에서 최고 고가인데, 어, 솔직히 요 백육십에는 이게 전화가 안 왔었어요. 어, 근데, 어, 지난번에 제가 한 촉당, 어, 구십만 원씩 두 번인가 최근에 팔아 드렸거든요. 어, 그거랑 같은 뭐 대는 조금 틀릴지 몰라도, 음, 계열은 같은 그쪽 그 천종이에요. 천종무지예요. 그러니까, 어, 뭐, 뭐 사촌이라고 그럴까요? 그 중투 터졌던 그 무지촉에 사촌쯤 되는, 아마 이것도 그 중투가 터졌던 촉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분주되고 나오는 그런 저기죠. 어, 올해도 또 뭐 반호가 생겼는지 뭐라도 깜짝 놀라게 했었는데 아직은 아닌가 봐요. 그만큼 이 친구들 사람을 엄청 놀래키는 그 무지 가문의 그 아이들이에요. 참고하시고요. 음, 복습이니까 일단 백오십으로 내려와 보겠습니다. 어, 지난번 그것들에 비하면은, 어, 괜찮은 가격 아닌가요? 어, 자, 어떠셨나요? 음, 복습도 괜찮은 시간 아니셨나요? 어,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그 난에 대해서 얘기거리가 많아지는 그런 얘기도 좀, 어, 다뤄야 되는 시기 같아요. 어, 제가 부족하지만 그런 부분도 귀동냥 통해서 조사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좀 더 한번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사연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